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새콤달콤 티니핑 중에 머랭핑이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머랭핑 피규어를 샀는데요. 음, 머랭핑이 어디냐고요? 큐브만 있잖아요. 지금 안에 있어요. 카드랑 큐알코드랑 돈이랑 그런 것도요. 자, 그럼 한번 보러 가볼까요? 하나, 둘, 아이, 네, 하나, 둘, 셋, 뿅! 짠! 이렇게 머랭핑 피규어가 나왔어요. 먼저 머랭핑 카드부터, 아니 머랭핑 피규어부터 볼게요. 짠! 여기 보니까 여기 이런 거, 이런 거 이렇게 갈 때 필요한 게 있네요. 이런 얘는 소품이 이거 들고 있고요. 이거 또 여기도 포실핀처럼 이렇게 뭔가 포실포실해요, 느낌이. 그 미식개 피규어 중에 미식개 캐타운 미식개 그 뭐였지? 케이스 중에 아이냥 것도 그런데 얘도 좀 그렇네요. 그리고 여기는 머랭이 있어요. 옷은 뭔가 셰프 요리사 옷이고 뒷모습은 이렇게 아주 멋지게 돼 있죠. 머랭핑이 뭔가 양 같아요, 양. 아, 머랭핑은 음... 잠깐만요. 자, 제가 알았습니다. 장식이 티니핑 머랭핑입니다. 근데 너무 귀엽긴 하죠. 드디어 머랭핑 찾아오다니. 아, 머랭핑 큐알코드는 이렇게 생겼고요. 역시나 다른 큐알코드랑 똑같이 뒤에는 이렇게 큐알코드가 있습니다. 하지만 아실 수도 있지만은 안 하실 수도 있지만은 슈가베이팩들은 제가 다 모았습니다. 그리고 카드는 번호가 다를 텐데요. 짠! 이렇게 돼 있어요. 너무 귀엽죠? 뒤에는 아무것도 없고 이렇게 돈은 천 원이 들어가 있습니다. 티니핑 은행으로 써 있어요. 자, 눈꽃핑이 여기서 제일 많은 것 같아요. 눈꽃핑은 봐봐요. 팔천 원이거든요. 팔천 원. 다 천 원 단위로 있네. 아, 이제 보니까 사건빈 달콤이건 저거 어디서 보니까 오만 원이었어요. 오만 원. 그것도 꼭 갖고 싶다. 오만 원. 아이. 자, 머랭핑은 어디 보자.
캔디핑, 머랭핑은 캔디핑이랑 똑같이 어, 천 원이네요. 근데 또나핑은 카드, 이 또나핑 피규어는 제가 그 큐브랑 같이 들어있는 거랑 있는 게 아니고, 어, 마트에서 있었던 거라 가지고 카드랑 그런 게 없어요. 정말 아쉽죠. 다음에는 또나핑 피규어도 사야겠어요. 자, 있고요. 우리 머랭핑 아주 사랑스럽고 멋진 머리, 귀여운 머랭핑. 안녕, 내 이름. 나는 장식이 티니핑 머랭핑이야, 머랭. 자, 일단 이거 스티커는 다 붙였고요. 크림은 여기 보여드릴게요. 예쁘죠? 자, 그럼 제가 이걸로 재밌는 영상 또 올릴 테니 그럼 많이 기대해주세요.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있는 누르는 거 잊지 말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